おっしゃ。とにかく探せ、とことん探せ。奴の痕跡を見つけ出せ。
気をつけて。
おっしゃ。
와, 이거 뭐야? 우와!
いい ぞご祈願。
이런 데를 헤엄쳐요?
俺たちがなせなかったこの力でなっていく。
와, 노래 개쩔어. 분위기 바뀐 거 무엇?
아이고, 아파라. 엄마 뜨거워. 그러네. 천장이 막 녹고 있어. 아, 지금 옷을 다 벗었구나. 아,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네, 안녕하세요. 아, 귤팀 제가 아까 전화했었는데. 디스코드로. 나 이거 조충곤 세팅 한 번 더 물어보려 했거든요. 와! 대박. 뿔 없어지니까 진짜 존못. 아유. <clears throat> 와, 대머리 됐는데? 아, <coughs> 저게 뿔이야? 우와. 금권각. 우와, 무기? 하하. Good. 아, 보상이 또 따로 있어요? 와, 달성도 16이나 됐어. 대박. 흔적 수집값 21. <laughs>
<clears throat>
아, 안녕하세요, 귤티님.
아, 찾으셨습니까?
아, 예. 아, 장비 더 맞추고 싶거든요. 제가 드디어 이제 용맹석 그것도 이제 가능해져서.
아, 그렇군요.
아, 그리고 여기 좀 고인물, 아니, 고수분들이 많이 계셔서, 예.
お待ちしてました。
특별조사 맘타로트. 보수받기. <gasps> 어머, 이게 뭐야. 오. 아니, 무기는 이거 뭐야? 감정이 돼, 이거? 바로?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감정. 금빛 장도. 가이라엑스, 금빛 해머, 금빛 검, 금빛 해머, 랜스, 건랜스, 장도. 이게 다 뭡니까?
가이라 빼고는 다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가이라 빼고요?
네.
아, 가이라 빼곤 다 팔아요?
네.
아, 하나 정도는 내가 그 조충고는 그거 해놔야지. 그리고 나머진 팔아.
우후! 아, 그래서 지금 그 좀 뭐지? 아, 뭐 장비를 뭘 만들지? 7이랑 8 위주로? 어, 오케이. 아, 추천 장비가 있나요?
조충곤이요.
네, 지금 제 장비 말고.
세팅을 일단은 어떻게 하시고 싶은지 말씀을 해주시면 편할 텐데.
아, 근데 체술 그렇게까지 많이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체술을 좀 뺐거든요?
체술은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좋아요. 왜 그러냐면 공중에 채공 많이 하시죠.
아, 그래요? 그쵸.
날아다니는 거 많이 쓰시잖아요.
예, 예.
그거 게이지가 그 체술을 많이 넣으면 그 게이지가 이제 짤막짤막하게 볼 수 있는데 그거 이제 소모에 대한 거를 줄여주니까
음, 음.
저는 웬만해서 오 달고 써요.
아니, 지금 체술 장비가,
체술은 그리고 웬만해서는 다 그 뭐냐 장식주랑
그러니까 장식주가 있었는데 장식주가 없어가지고,
예, 장식주랑 호석을 위주로 해서 띄워야 돼서
그게 빡센 것 같아요.
그래서 역전캐 많이 들어가죠.
음,
역전 퀘스트에서 이제 많이 주니까.
그 장식주가 나오니까.
예, 장식주가 나오니까.
그 체수를 올리는 장비는 다 약간 좀 낮은 장비밖에 없더라고요.
네, 체술은 다 이상한 데에 달려 있어서 예지간에서는 잘 안 쓰죠. 그런 단.
음, 오케이. 결론은 역전을 도르라 이거군. 별거 아니었네요.
체술 호석이 3 올려주고 장식주로 2 하면은 딱 체술 5가 뜨거든요.
예. 음.
그 일단은 기본적으로 체술주 한 두 개 정도는 갖고 있어요. 호석이랑 같이 쓴다고 하면은 그렇게 해서
아, 그러면 나 참조룡을 잡아야 되네. 오도가론이었나?
별두부님처럼 강주약이나 버프 같은 거 써도 되는데 그냥 그거보다 그냥 채소 못 뛰는 게 훨씬 편해요.
예, 예. 그래서 제가 강조약을 많이 먹긴 하죠.
써본 입장으로서.
음.
그 강주약 효과가 예전 거보다 예전 작품에서 나왔던 광주약들보다는
装備の調子はどうだ？
그렇게 많이 좋진 않아서.
꽂아요? 음. 아, 나 맞다. 이거 롱맨 그거 해줘야 되는데. 무기. 티켓 하나 먹어야 되는데. 오도가론 그거 잡아야겠다. 나랑 오도가론 잡을 사람.
이라
お待ちしてました。
네, 귀마개요. 그쵸. 귀마개도 두 개 부족한디. 아니,
귀마개는 가젤 머리랑 허리랑 있으면은 금방 띄워요.
음. 아, 바제 머리부터 만들어야겠네, 그러면. 아, 오도가론 잡을 사람 아무도 없나 봐.
오도가론 같이 가시죠? 저도 잠깐 장비 좀 변경하고.
응? 그새 들어오셨어요? 어, 이 사람 누구지? 아, 예, 식사하세요. <laughs> 아니, 천천히 드세요. 어차피 오도가루 저거 잡는 거 금방 잡어. 일단, 어, 이거 맘타로트 하니까 조사 포인트 겁나 많이 모였네.
네, 조사 포인트도 잘 모이고 그 친구 소재가 값이 많이 나가요.
오, 너무 좋잖아.
이 이벤트 끝나고 이제 그 소재 필요가 없으시면 파시면 됩니다. 그럼 저처럼 쌓인 거 팔면은 한 400만 원?
400만 원이요? 아야. 친구 요청. 오케이. 잠시만요. 이거 잡고 받겠습니다. 일단 집회구역은 지금 여기고, 혹시 디스코드 들어오고 싶으시면은 여기입니다.
오늘은 그거 안 보시나 봐요?
그게 뭐죠? 푸듀요?
네.
어제 했어요.
아, 어제인가요?
예, 예. 금요일마다 해요.
자로 네.
그 데빌 메이 크라이 퀘스트가 역린 잘 주던데. 그거나 깨야겠다.
아, 거기서 모도가론만 나오니까 잠깐 나올 거예요.
예, 참조롱 역린이, 예, 안자나프는 무조건 뜨는 것 같던데. 이거 깨고 그거나 해야겠다. 데메크 이제 3개 모았나? 아, 4개 언제 더 모아?
뭐야? 집회구역내 퀘스트가 없다고?
꼬리 잘라버리고. 아씨, 나 겁나 때리네. 어우. 나와라, 역린. 나와라. 나와. 안 나오네. 헐! 저분이 나왔어.
엄청 많이 들어오시네. 아, 이거 육매 퀘스트구나.
아우. 나,
아이고. 아야, 살려주세요. 오호. 어, 뭐야. 아, 누구 또 못 뜨는 소리 났어.
일걸요, 저거?
난 안 뜨네. 헐, 난 안 떴어. 하, 참네.
조사캐요? 아, 그렇긴 한데 마침 록맨 무기 만들어야 돼서요. 그리고 또 마침 데빌 메이크라이 장비도 먹어야 돼서요. 겸사겸사 하는 거죠 뭐. 다 나네? <laughs> 세상에. 아, 놓친 이벤트들 다 해야지.
いや。
뭐야 이거 갑자기 새벽무사 티켓 이건 뭐죠?
아, 그거 새벽무사 티켓이라고.
뭐야 이거? 이런 거 없었는데? 아, 맘타야?
그거 맘타로트, 예, 맘타로트 하셔서 그래요.
아, 뒷골. 그렇다면 겁나 새벽무사, 그러니까 맘타로트로 또 겁나게 잡아야 된다는 거네요?
그거 다 잠금 해제하실 거면요.
아, 당연히 해야죠. 덧 입는 장비인데. 아, 그렇구만. 아, 덧 입는 장비는 다 해야지.
음.
오예, 우리 서클 멤버 15명이다. 개쩐다.
오케이, 그러면은 다음은, 아, 록맨 장비 만들어줘야지.
라마님 시트룡 세팅 한번 해보실래요?
시트룡이요?
네.
아, 근데 시트룡을 잡아야 되잖아요. 아까 바라자크한테 탈탈탈 털렸는데.
어, <laughs> 같이 가서 잡으면 되죠.
일단 이벤트 먼저 하죠. 와! 난 지금 장비 없어도 충분히 강하니까. 하하하.
세상.
저 혼자 영린 키린 잡았어요. 헐랭 50대 그거 하는 거.
약점 키린이요?
역전인가? 아, 아무튼 이게 혼자 해서 원트만에 처음에 그 번개 한번 잘 못 피해서 수레 한번 갔다가 그냥 첫 수레만 하고 후따다딱 잡았습니다. 혼자서.
축하드립니다.
충분히 강하기 때문에 일단 이벤트 먼저.
그럼 이제 약점 왕키린 잡으시면 되겠네요.
아, 그거 아까 하다가 털렸다니까요. 바라자크랑 다 해보려다가.
이제 어엿한 1인분을 하는 인류 헌터시지 않습니까?
<laughs> 그건 잘 모르겠고 아직 몰리니입니다. 아, 다들 길드카드 이거를
아, 서로 명함 주고받으시네.
길드카드 좀 볼까?
슬래시 X 스트레치.
와, 간지 쩌시네.